꼴이 말이 아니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마이커피의 시간입니다. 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밀가루만 만지고 있다가 또다시 커피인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은 왜 카메라 켰냐면은 올해 수확된 샘플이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샘플을 이렇게 늦게 받아본 적이 근 십 년 동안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아무리 늦어도 한 뭐 이월, 삼월 이때쯤이면 항상 맛을 봤었는데 올해는 수확도 굉장히 늦고 지금 커피 시장 자체가 조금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나 유럽 이런 데서는 커피 사재기가 지금 한창 지금 시작이 된 듯하고 올해 커피 시장이 어떻게 될지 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뭐 아무튼 작년에 과테말라를 제가 다녀왔죠. 거의 아마 역대급 타이밍에 가지 않았나. 거의 제가 한국에 귀국을 하고 다음 주인가 다다음 주인가부터 아마 격리가 시작됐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작년에 갖고 왔던 게 아직 굉장히 많이 <laughs> 남아있기 때문에 올해는 아마 가지고 오는 양을 정말 확 줄일 거예요. 작년에 갖고 온 거에 한 삼분의 일? 네, 그 정도만 예의상 구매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이렇게 보면은 지금 초록색 테이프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샘플이다 하더라도 검역은 합니다. 식물 검역을 하는데 하, 옛날에는 식물 검역을 하면은 모든 검역관님이 그런 건 아니겠지만 이 박스를 정말 칼로 약간 무슨 엑스칼리버처럼 쫙 긁어갖고 안에 있는 커피들이 다 찢어져갖고 다 섞이는 약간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은 진짜 그런 일들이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확실히 그만큼 샘플 들어오는 회사들이 정말 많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테이프를 뜯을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칼을 집어넣어서 하시면은 <laughs> 먹어보지도 못하고 다른 커피하고 섞여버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뜯었죠. 네. 그래도 얌전하게 잘 뜯어놨네요. 음. 제가 좋아하는 커피도 있고, 요거는 현재 과테말라 강배전으로 팔고 있던 그 녀석입니다. 네. 뭐 여러 가지 있어요. 이제 볶아서 먹어보면 되겠죠. 어떻게 볶지? 이거를 여기다가는 좀 아닌 것 같고, 아니면 여기도 상관은 없을 것 같기는 한데 뭐 워낙에 양이 적기 때문에 실패하면 바로 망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소량으로 디테일하게 볶을 수 있는 데를 찾아가서 뭐 로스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 알 사장님. 지난번에 리뷰했던 로스트, 네, 스마트 로스터를 갖고 한번 샘플 로스팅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진짜 차가 너무 막히네.
요금 천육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잔액이 십육만 구천육백팔십 원입니다.
그 돈 나 주라! 와, 난 이게 안개인 줄 알았는데 안개가 아니라, 와, 이거 뭐 황사야? 아니면 뭐 먼지인가? 보이는 게 없어요, 보이는 게. 분명히 출발할 때 다섯 시 살짝 넘었었는데 시간이 또 이렇게 됐네요. 네. 늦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또 괴롭히러 한번 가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일찍 왔네.
네. 뭐 하고 계십니까?
나도 좀 전에 도착했어.
아, 진짜?
어. 이런 B급 영화 뭐지? 하고 보고 있던. 참 아저 이 알았어? 어.
욕이 찰지게 나오네.
어. 밥은.
먹었어요. 형이 먹고 오신다 그래서 미리 먹었습니다. 형님 이거 하실 때 쓰는 프로파일 따로 있으세요?
응.
cupping용으로?
다섯 개 중에 하나?
다섯 개나 있어?
응.
상황에 따라서 바꾸는 거예요?
그치, 그치, 그치.
그럼 형이 알아서 볶아줘요. <laughs> 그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 할 말이 없잖아. <laughs> 프로파일 가지고 있는 것들.
응.
음.
보통 요거 아니면 요거.
근데 배출은 그러면은 기준이 뭐?
파보고 나서 보통 일 분에서 일 분 이십 초 사이.
시간으로.
시간으로 치면 칠 분 전후.
아니 아니 아니. 일 파 보고 시간으로 끝내요?
일, 일 파보 보통 일 분에서 일 분 이십 초?
아니면 디티알로 해요?
디티알로 잘 안 하는 게, 디티알을 퍼센테이지 잡으면은 빨리 달리는 애들은 디벨롭 되기 전에 배출되는 경우가 생겨.
어.
그러니까 디티알은 로스팅 포인트가 어느 정도 확보되는, 음, 어느 정도 익을 수 있는 애들은 그렇게 놓는데, 그거 아닌 경우는 익기 전에 빠지니까 가급적이면은, 음, 시간을 좀 절대 시간은 일 분 반 정도.
아, 그래서 형이 설명을 들으니까 형이 볶아.
음.
<laughs> 같이 합시다. 그 농담입니다.
어, 말은 이렇게 하지만 대충 볶는 거 같아.
<laughs>
뭐 한 삼십 개 되겠어?
아니, 열다섯 개 왔어요.
열다섯 개면 뭐
껌이지 뭐. 옛날 레트로 생각해봐. 열다섯 개 뭐.
껌이지.
가격선에 맞는 거야.
얼만데?
아, 삼 불 밑에. 이거 삼 불 밑에고, 아니, 다 삼 불 초중반.
나머지는 그 위?
비싼 거 넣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 이거 왜 있어?
그때 그 라이브, 아, 저, 이, 저 유튜브 팀들
자, 있습니다.
액션!
아이, 소리가 찰지네.
음.
그럼 뭐예요, 형님?
랍번호 뭘로 해? 이걸로? 코드 번호?
아, 맨 앞에 거 일일칠칠?
아, 음.
일이칠칠 비아살치예요.
어이씨. 안 살 거잖아.
그거 먹어봅시다.
응.
아, 비아살치요?
응.
아니에요. 맛있으면 한번 생각해 보려고
잠깐만, 나머지 거.
고른 겁니다. 인간 밀도계.
응.
형님 단단하네요. <laughs> 미안해요. 단단하네요.
여물어.
<laughs> 어, 어, 단단하네요.
<laughs>
육안으로 봤을 때 별로 안 단단했는데 엄청 단단해.
여물어.
역시.
내가 곡물 평가하려고 이렇게 타려고.
곡물이라니.
곡물이잖아 이게. 그럼 과일이야?
아니, 그, 어. 그 옛날에 비아사체 갖고 왔을 때 맛있었는데, 그지?
응, 응.
그거예요, 라플로리다. 원래 갖고 오던 거. 네.
안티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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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티구아.
아니요, 아니요.
그럼 어디?
저기 아니에요.
호에?
더 밑이죠. 이거 누에보 오리엔테죠. 안 산지 몇 년 됐잖아. 그래서 연락 왔어요.
생소하다 이제는. 어 이거 아니, 라플로리다가.
비아살치가? 라플로리다?
난 정말 플로리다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나도 안 가봤어. 내 꿈이 뭐였다?
남극.
아니지. 옛날, 옛날 어릴 때 플로리다에서 하얀색 백사장을 밟으면서 아씨 백사장을 밟으면서 오렌지를 까는 게 내 꿈이었는데 글른 것 같아.
응. 난 하얀색 하길래 비키니 생각나.
<laughs> 네, 다 볶을 거예요 오늘?
아, 볶아. 삼십 배치면 얼마나 걸린다고.
삼십 배치예요.
어, 얼마나 걸린다고.
이 아저씨가 날 집에 삼십 분이 날 집에 몇 시에 보내려고.
칠 분에 하나씩 빠지잖아.
<laughs> 그래도 세 시간 아니야. <laughs> 볶아봅시다.
로스팅이 큰 도움이 되는 장비.
아, 안마기?
어. 아.
근데 얘네 거 항상 지금 볶인 정도랑 봤을 때 단단해.
음.
보통 이거보다 두껍지 않아요? 저 이 정도 볶으면은?
그런 애들은 조금 팽창되는 애들, 무른 애들.
그러니까. 근데 단단한 게 항상 좋지만 않다라고 요즘 들어서 많이 느끼고 있어.
음.
<laughs> 뽑기 쉬운 게 좋은 거야.
음, 좋은 거야.
<laughs> 뜨겁다고.
음?
어? 아저씨 뜨겁다고. 좀 따라 마셨다가 지금.
아, 슬러핑은 제대로 하면은 백 도 아닌 이상 혀 뒤지 않아.
진짜. 진짜 멜론이네. 그냥
수박 사이드.
네, 별론데?
아니야, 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여기 약간 비릿한 맛 있잖아. 이게 좀 지나가야 돼.
이게 라플로리다가 왜 비리냐면은 프로세싱 다 끝나고, 아, 그러니까 뭐지?
음.
점액질 다 없애고 말릴 데가 없어서 얘를 물에 다시 집어넣어.
음, 음.
어쩔 수가 없어. 근데 상관없는데 하루 정도는 상관이 없거든?
음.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오늘 자리가 없어서 물에 넣었는데 내일 비가 오네?
그러면 이틀 삼 일 거기 있는 거야. 어쩔 수가 없어. 그런 일이 생기면은 비린내가 생, 생선 비린내로 가, 그래서 얘네 콩은 먹었는데 생선이 떠오른다.
어어어.
그러면은 아, 며칠 전에 비, 올해, 올해는 비, 어, 비가 많이 왔구나 이렇게 알 수 있어.
비 먹었네.
아, 너무 아날로그 아니야? 이렇게 디지털 기기를 사놓고 무슨 뭐, 뭐 이러고 있어.
<laughs> 아, 그거 어디 보여, 그게. 이거 뽑으면 온도 변화 생기면 화력도 바뀌어. 얘는 에어에서는.
와, 다 똑같다.
나이스. 이제 끝나는 지점이 좀 다르잖아.
음.
빨리 끝나는 애들이 확실히 밀도가 낮기는 해.
아이, 몰라. 아이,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 뭐. 형 기계가 있다.
자, 여러분, 이래서 오늘 과테말라 샘플 로스팅을 다 마쳤습니다.
네.
네. 근데 생각해보면은 <laughs> 아니, 생각해보면은 근데 얘가 볶았잖아.
아, 이거 레코딩 하는 겁니까? 어. 난 한 게 없지.
어, 근데 왜 내가 힘들지?
응. 넣고 빼고 넣고 빼고.
<laughs> 그러니까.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어. 네. 자, 오늘 볶은 커피는 뭐 당연히 이제 제가 먹어보고 판단을 내려야 되는 커피이기는 합니다만, 어.
자.
근데 이런, 이런 커피가 좋은 게 내 맘대로 해도 되잖아.
응. 그럼 내가 살 건데.
어, 내가, 내가 살 건데, 그지?
응. 맛없으면 안 사.
<laughs> 어. 그래서 언제? 일요일?
이렇게?
네. 일요일 저녁에 한번 라이브로 거의 한석봉 같네.
네. 음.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후루룩 하거라.
너는 후루룩 하거라.
네. 그래서 먹어보면서, 아니, 물론 이제 같이 못 먹어보니까 아쉽긴 하지만 어쩔 수 없잖아요, 솔직히.
아,
네. 샘플 요거밖에 안 하는데 뭐.
그러게 아쉽네요.
어, 요거 갖고 먹어보면서 또 어떤 기준으로 골라야 할지 말아야 될지. 왜냐면 이게 단순하게 맛있고 맛없고가 문제가 아니거든요, 사실은. 그죠?
올해 얼마나 가느냐, 그 다음에 뭐 얼마큼 변하느냐.
어, 오래 얼마나 가느냐, 어떻게, 어떻게 또 활용할 거냐 이런 것도 봐가면서 결정을 해야 되니까 또 그런 것도 고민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그죠?
그렇죠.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간만에 조류 소리 되고.
그러니까 네, 조류수 네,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열다섯 개.
네, 내추럴도 그냥 먹으면 가는 거죠 뭐.
내추럴? 그래요. 네, 먹어도 먹읍시다.
네. 아무튼 조류소리 그리웠던 분들, 네, 일요일날 저녁 여덟 시?
네. 네.
네, 여덟 시에 라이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네, 즐거, 네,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그때까지. 네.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